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, 그렸을 때, 자, 에이씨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다. 원과 어, 수직선이 만나는 점을 어, P와 Q라고 했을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, 여기에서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길이, 얘가 이 원의 지금 반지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가 일, 여기가 이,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루트 오가 될 겁니다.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오가 되고 루트 씌우면, 그러면 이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루트 오만큼 갔기 때문에 여기 P점은, P점은 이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루트 오만큼 갔다. 그래서 이 플러스 루트 오. 여기 Q점은 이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루트 오만큼 갔습니다. 그래서 이 마이너스 루트 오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. 에이씨는 루트 오, 에이씨는 루트 오 맞고, 그 다음 에이피의 길이, 에이피의 길이 여기서 여기까지. 여기도 당연히 루트 오지, 반지름이니까 그대로. 그래서 일 번도 맞고 이 번도 맞고, 그 다음 P점의 좌표는 삼 더하기 루트 오가 아니라 기준이 이이기 때문에 이 더하기 루트 오입니다. 그래서 삼 번이 틀렸고, Q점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루트 오, 이에서 왼쪽으로. 그 다음 비피, 비피의 길이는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. 자, 비피의 길이는 여기서 여기까지인데, 그러면 여기가 삼, 여기가 이 플러스 루트 오다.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오에서 여기 좌표인 삼을 빼면 여기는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비피 길이는 루트 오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이것도 참이 되고 답은 삼 번.